네, 아무래도 이제 개강이 되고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지도 교수님들이 대학원생들한테 연구 계획서 좀 들고 와봐, 뭐 이런 분도 계시고, 또 대다수의 대학원들이 아마 다음 달쯤 사월 정도에 예비 발표 같은 거를 하지 않나, 뭐 스케줄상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야, 이거 방학 때는 놀았거든, 개강하고 나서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에 이제 발등에 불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급하게 논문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예, 이런 일을 좀 사전에 예방하고자 제가 방학이 항상 시작되면 뭐 특강이라든지 아니면 멤버십 특강이라도 온라인으로 하는 뭔가 대책 방안을 마련을 해 왔었단 말이에요. 지난 겨울방학 시작하기 전에도 제가 이런 생각을 했었죠. 아, 이번 겨울방학 때 내년 개강했을 때 발등에 불 떨어지고 이제 어떡하나 발을 동동 구르실 분들을 위해서 미리 뭔가 대책을 마련해야겠다라는 취지에서 교재를 썼죠. 그래서 일 권에서 오 권까지 지금 준비가 돼 있고, 이거 가지고도 또 공부를 잘 안 하실 것 같아 가지고 멤버십 영상에 이 교재에 대해서 꼼꼼히 설명하는 영상을 지금 올리고 있는 중이란 말이죠. 일, 이, 삼, 사 권까지 다 올렸고 오 권을 지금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. 그거 잠깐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논준모 연구소에 들어가시면 이 강좌를 어디서 보실 수 있느냐, 처음에는 재생, 아, 이 교재부터 좀 설명해 드릴까요? 예, 자세히 보시면 제가 확대를 좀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좀 확대를 해서 보시면 이 모든 영상의 설명글에 보시면요, 관련 링크 주소가 있어요. 어, 그래서 첫 번째가 교재 주문할 수 있는 링크 주소고, 두 번째가 그 교재 주문한 거에 대해서 멤버십 가입을 세 번째 하시고 나면 이 강좌를 카테고리를 다 볼 수 있는 강좌 총정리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. 뭐 그래도 안 되면 이제 컨설팅 신청을 하시는 거죠. 가급적이면 이제 연구 설계할 때 컨설팅을 하시는 게 좋고, 뭐 분석할 때 내 손으로 안 되면 컨설팅 신청하시는 게 좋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만은, 일단 교, 교재를 주문할 수 있는 신청 일 번 링크 주소를 클릭을 하게 되면, 자, 요런 링크 주소 클릭하고 나서 사이트가 뜹니다. 자, 여기에서 읽어보시고 어, 해당 선택 교재를 주문을 하시면 되겠죠. 그리고 나서 멤버십 가입을 하시게 되면 두 번째 강좌 총정리, 예, 이 링크 주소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강좌 커리큘럼이 떠요. 이 강좌 커리큘럼에서 제일 마지막에 북강의라고 있습니다. 이 북강의에서 현재 나와 있는 북 일에서 북 오까지의 강의의 목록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. 링크를 클릭해서 바로 들어갈 수도 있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북 일에서 북 오까지가 있죠. 그래서 현재 북 일에서 사까지가 다 완성이 되어 있고 북 오가 지금 현재 오 강까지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해서 보면은 강의가 바로 연결이 되는 거죠. 요렇게. 자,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논준모연구소 유튜브 채널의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재생 목록에서 이런 목차와 같은 느낌의 목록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재생 목록에 북 일 강의가 있죠. 그리고 북 이 강의가 있고 북 삼 강의, 북 사 강의가 다 준비가 되어 있고, 그리고 현재 북 오 강의가 업로드가 되고 있다 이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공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충분히 다 짜여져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공부를 좀 하셔가지고 어, 연구 설계도 직접 내 손으로 한번 해보고, 그리고 작성도 내 손으로 한번 해보고, 그리고 미리 대처를 해서 어, 대학원생분들은 학교 스케줄에 맞게끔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별 무리 없이 진행될 수 있을 거다. 제가 논문을 가만히 보면요, 이 학교에다 제출하는 경우에는 뭐 중간중간에 이제 뭐 타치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괜찮은데, 학위 논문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이제 지도 교수님이 이제 지도가 들어가게 되고, 그리고 심사를 할 때 내가 다 얼굴을 아는, 예, 다 대면 심사기 때문에 다 얼굴을 아는 교수님들이 오셔가지고 심사를 하게 됩니다. 예, 그러다 보니까 약간 위축감, 압박감, 부담감 속에서 모든 일련의 과정을 진행하게 되거든요. 예, 그러다 보면 내가 사실 아무리 백 퍼센트 이상, 이상 이해를 하고 있다 손치더라도 교수님들을 이해시키는 게, 아, 솔직히 의뢰 입장에서 갑을 이해시키는 게 정말 쉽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내가 백 퍼센트 알고 있다 하더라도 그 긴장감과 압박감 속에서 설명해서 납득시키는 게 쉽지가 않은데, 백 퍼센트 이상 완전하게 내 것으로 소화하지 않는 한 지도 교수님들도 그리고 심사위원들도 내가 설명하는 부분에 있어서 쏙 빠져들어가서 설득당하기란 쉽지가 않다. 결론은 뭐냐면 내가 한 이백 퍼센트 이상 알아야 된다는 거죠. 완벽하게 내 걸로 소화해야 그나마 겨우 설득이 가능할 거다, 이겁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미리 준비하지 않고서는 대책을 세우기가 쉽지가 않다. 내가 그래도 기존에 뭐 다 알고 있는 지식들과 나의 스킬이 있는데 내가 다 할 수가 있을 거야. 뭐 그때 되면은 다 준비하면 되지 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이다 이거예요. 또 논문은 논문의 세계가 있는 거거든. 그래서 논문의 세계에서 통용되는 법칙, 예, 또는 뭐 분석 기법들, 뭐 논리 구조 이런 것들은 형식 뭐 이런 것들을 미리 좀 공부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어, 부분에 대한 대책을 나름대로 제 경험에 의해서 세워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교재도 보시고 멤버십 강좌도 보셔서 이 부분에 대한 어, 여러분만의 대비를 충분히 하신 다음에 논문 지도 심사에 들어가 주시면 좋지 않을까. 뭐 그래도 안 되면 논문 컨설팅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일시적으로 집중을 해서 대책을 세우는 방법도 있고요. 어쨌든 여러분들의 어, 건투를 빕니다.